저희 가넷성형외과에서는 하기 때문에 그 환자분의 회복 기간을 좀 빨리 앞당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넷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전문의 백인수입니다. 요즘 성형 상담의 트렌드를 보자면 너무 많이 변한다기보다는 내 자신의 이뻐진 모습, 카메라 보정 어플이나 에이아이 프로필 사진 같은 사진을 가지고 오셔서 자연스럽게 예뻐지는 나의 모습을 찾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한 가지 성형의 트렌드를 찾아보자면 과거에 시술을 하셨던 분들이 반영구적인 형태의 수술로 바꾸고자 하시는 분들의 성형 상담이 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병원에서 수술했던 환자분에 대한 리뷰를 방송해 드릴 예정인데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분은 이마에 이제 필러를 주입했던 과거력이 있는데요. 이마의 볼륨감은 만족했지만 이마 필러가 아래로 흐르는 것 같아서 그런 느낌이 났다고 했습니다. 사실 필러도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모양이 풀어지면서 중력 방향으로 이동하는 경우가 꽤 있는데요. 이런 것 때문에 다시 필러를 또 맞고 싶지는 않고 조금 더 영구적인 수술을 원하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저희 병원에 내원했던 이유는 코성형인데요. 얼굴을 봤을 때 코가 좀 복코이면서 비주가 내려온 긴 코 형태의 코였습니다. 그리고 눈밑이 약간 어두운 다크서클이 있었고 눈 밑에 애교살을 좀 강조해서 표정이 좀 러블리하고 밝은 느낌의 성형을 원하고 있었습니다. 이분의 경우에는 콧대의 높이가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콧대 부분에 실리콘 보형물을 쓸지 말지에 대해서 수술 전 상담을 좀 길게 했던 경우가 되겠는데요. 실리콘 보형물에 대한 약간의 거부감, 뭐 작은 부작용이라도 겪고 싶지 않다는 점, 그 부분을 제가 많이 반영해 드려서 무보형물 코성형을 추천드렸습니다. 과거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동영상이 있기 때문에 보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의 또 다른 이제 코의 특징은 코끝이 복코라는 점, 더군다나 비주 부분이 많이 처져 있어서 그 부분 때문에 코가 길어 보이는 형태, 그게 좀 마음에 안 들어 하셨고요. 또한 이런 코를 가지신 분들은 웃을 때, 표정을 지을 때 코가 더 길어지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서 그것도 꽤 스트레스라고 하셨습니다. 코끝의 모양을 중점적으로 개선하는 무보형물 코성형을 시행했습니다. 네, 이분의 경우는 과거 필러를 한 오 씨씨, 육 씨씨씩 한 두 번 정도 맞았다고 하셨고, 시간이 지나면서 아래쪽으로 흐르는 느낌 때문에 이제 반영구적인 지방이식으로 대체하려고 하셨던 분이 되겠습니다. 기존에 남아있던 필러가 지방이식의 생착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필러를 녹이고 지방이식을 진행하게 됩니다. 필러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지방이식을 하게 되면 필러가 시간이 흐르면서 이동을 하거나 위치 변경이 일어나기 때문에 모양이 바뀔 수 있어서 필러를 녹인 후에 지방이식을 시행하게 됩니다. 필러를 녹이는 주사를 먼저 일주일 전에 맞고 기다렸다가 지방이식을 일주일 뒤에 하는 병원도 있는 걸로 아는데요. 저희 가넷성형외과에서는 필러를 녹이는 시술과 지방이식을 같은 날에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 환자분의 회복 기간을 좀 빨리 앞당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눈밑 지방 재배치의 경우 눈 밑에 지방이 불룩하게 튀어나온 사람만 가능하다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눈밑이 꺼져 보이는 형태의 다크서클의 경우에도 눈밑 지방 재배치가 효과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눈 밑에 눈물 고랑 인대가 있는데 그 부분을 잘 박리해주고 지방 재배치를 튼튼하게 잘 해준다면 꺼진 형태의 다크서클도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분의 경우에는 꺼진 타입의 다크서클을 가지고 있었고 해가 갈수록 조금씩 다크서클이 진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다크서클을 없애고 싶어하는 생각이 많았습니다. 또한 이분의 경우는 애교살을 꼭 원했기 때문에 눈밑 지방 재배치를 동시에 진행했는데요. 다크서클이 있는 상태에서 애교살을 만들게 되면 오히려 둘 다 다크서클 같아 보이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기 때문에 애교살을 명확하게 살리기 위해서는 다크서클이 없는 것이 매우 유리합니다. 이분의 경우 이렇게 눈밑 지방 재배치로 눈밑을 깨끗하게 해준 후에 지방이식을 통해서 애교살을 만들어 주었는데요. 특히나 애교살 같은 경우는 입자가 아주 가는 미세 지방이식을 통해서 만들어 주어야 예쁘고 깨끗한 형태의 애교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항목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비슷한 항목을 고민하시는 분들 꼭 도움이 되는 케이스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상 가넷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전문의 백인수였습니다.